영어책 읽어주기 노하우 2편 picture reading. 우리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는다는 것은 아이와 함께 세상을 알아가기도 하고 대화하기도 하고 공감하기도 하면서 엄마와 아이가 모두 성장해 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어머님이 영어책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영어책도 한글 동화책과 마찬가지로 읽어주실 때 포인트는 소리의 높고 낮음, 소리의 크고 작음을 잘 활용해 주신다면 아이들이 영어책에 훨씬 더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한글을 사용해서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시는 거에 대해서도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한글 사용 괜찮습니다. 다만 영어책을 직독직해를 해주시거나 한 문장 한 문장 번역해 주시는 것만 피해 주시면 괜찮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영어로든 한글로든 충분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는 것이 영어책 읽어주기에도 절대 빠질 수 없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책의 표지에 커버를 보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제가 규리앤프렌즈를 예를 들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today's story is the birthday party. Oh, look at them. What are they wearing on their head? Aha, it's a hat. Curie is wearing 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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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 And then there's a hat on B. Who is missing? I can see Curie, Bella, Rio, Ducky, Teeny. Who is missing? Aha, Jojo is missing. Jojo, where are you? Jojo. Ta-da! Aha, Jojo is here. Jojo is going to tree house. Who is looking out the window? Curie, look out the window. 자, 이렇게 책의 표지와 안에 있는 내지까지를 활용해 주시면은 아이들로 하여금 오늘 생일 파티의 주인공인 조조인 것도 유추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조조도 부르면서 이 책의 오프닝을 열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나신 다음에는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어갈 때마다 스토리텔링을 어머님이 하나하나 생각하시기 부담스러우시면 여기에 있는 날개책들을 한번 활용해 주세요.
그리고 요 날개책들을 어머님이 처음부터 읽어주기 부담스러우시다면 한글로 활용해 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저희에 있는 규리펜을 이용해서 한번 같이 들어보고 그 다음에 또 넘겨보고 하는 이야기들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아이들이 엄마와 함께 책 읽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엄마와 함께 오프닝에 그림을 읽어보는 picture reading 시간으로 story time을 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birthday party를 잘 보고 나신 이후에는 한 권의 책이 여러 권으로 연계될 수 있게끔 이끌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즐거운 happy birthday party를 우리 친구들이 다양한 악기를 연주를 하면서 진행을 했잖아요. 자, 그러고 난 이후에는 우리 튼튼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악기 연주한 것처럼 다른 친구도 악기를 연주하는 소리를 들으면 엄청 신이 난대. 그 친구 누군지 한번 만나볼까? 바로 여기에는 슈카슈카 붐붐이야. 여기 있는 친구들도, 여기에 있는 친구도 악기가 엄청 많네. 그러면 우리 친구는 악기를 아까 마라카스가 shake, shake, shake 한 소리를 들으면 자기도 몸을 shake, shake, shake 하면서 춤을 추고 싶다고 하는데, 또 이런 트럼펫 소리를 들으니까 우리 친구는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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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다는데 무슨 얘기 하는지 한번 같이 들어볼까? 하면서 슈카 슈카 붐붐에 해당되는 책도 스토리텔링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파티와 악기 연주가 서로 같은 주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듣고 난 이후에 좀 더 집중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튼튼아, 이제는 엄마 퀴즈 내볼게. 여기서 피아노 치는 것처럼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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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규리 and Friends 친구가 바로 누구였지? 이러면서 다시 birthday party를 이 책과 연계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어머니 기억나시나요? 바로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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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친구는 우리 벨라의 여기에 있는 연주 방법이었어요. 그러면은 요번에는 여기에 있는 친구가 트럼펫 불듯이 투 투 했던 친구 누구죠? 바로 여기에 있는 티니잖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악기 연주했던 거를 가지고 다시 여기에 있는 클래식 악기들을 가지고 나오는 노래 I am the Music Man, 정말 부르기 쉽고 아이들한테 인기 많은 노래잖아요. 그래서 I am the Music Man, come from far away, What can you play? 이렇게 하면서 What can you play? 라는 표현으로 튼튼이도 그러면은 어떤 악기 연주해보고 싶어? 한번 같이 질문도 해보시고, 그런데 이 규리 and Friends 친구들이 이렇게 악기를 연주를 하면서 전문으로 악단을 만들었대요 하면서 Gyuri and his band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 벨라는 아코디언을, 규리는 트럼펫, cymbals, 그 다음에 드럼과 탬버린을 연주하는 규리 and His Band도 함께 읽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아직도 잠이 들지 않고 더 영어책을 읽고 싶다면 그러면 하나 더 붙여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악기를 좋아하고 노래를 좋아하는 친구들 중에 한 명이 프로로 가수에 데뷔했다는데 그 친구 누구일 것 같아? 한번 물어봐 주세요. 여기에서 전문 가수가 되고 싶은 친구는 장래 희망이 가수인 사람은 누구일까? 바로 티니 the Singer, 티니입니다. 우리 티니가 가수로 데뷔해서 이렇게 콘서트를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 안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노래들이 나오니까 한번 이 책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친구들과 마무리로 게임을 해주실 수 있는 책이 바로 About Me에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우리의 악기들을 소개해 놓은 페이지가 들어가 있고요. 얘를 규리펜으로 찍어서 들어본다고 하면은 실제 악기 소리들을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같이 악기 소리를 한번 들어본 후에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Yuri and friends W play.
피아노를 터치해주면
Piano.
이제 실제 이렇게 피아노의 연주 소리, 그 다음에 첼로도,
Cello.
오, 예, 트럼펫.
Trumpet.
그래서 이런 이제 실제 악기 소리도 한번 들어보면서 우리 튼튼이도 연주해보고 싶은 곡이 있다면 아니면 악기가 있다면 한번 같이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이렇게 게임을 해볼 수 있는 휠로 되어 있는 게임부터 붙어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활용해 주세요.
Baby League. Baby League. This is the way we all play here. Baby League. Everybody all day, all day long.